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은 불완료 과거 시제를 활용한 유용한 표현을 배워 볼 예정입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나는 여름에 카디스로 여행을 하려고 했었어. 그런데 결국 세비야로 갔어. 입니다. 오늘의 단어 먼저 살펴볼게요. 1번. 여행을 하다 아셀 비 a c 아 r u 비 v i 아 j e 비 i a j 아 r 동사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 a 동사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2번 중급 문장 6일차 수업에 나왔던 표현입니다. 어디에 들르다. pasar por, pasar por. pasar por. 3번, 그런데, pero, pero, pero. 4번, 결국, al final, al final, al final. 오늘 오랜만에 이르동사의 단순 과거 시제 변화 형태도 나올 예정입니다. 형태 잠시 복습해 볼까요? 여러분, 오늘은 이르 동사의 불완료 과거 형태를 활용한 유용한 표현 하나를 배워 보려고 합니다. 먼저 불규칙 형태 다시 확인해 볼게요. 이바, 이바스, 이바, 이바무스, 이바이스, 이반. 이르 동사의 불완료 과거 형태와 전치사 아, 그리고 동사원형. 이렇게 써주면, 뭐뭐 하려고 했었다. 라는 뜻이 돼요. 과거에 무언가를 할 계획. 예정이었다는 뜻을 가지는 표현입니다. 예문 확인해 볼게요. 나는 카디스로 여행을 하려고 했었어. 여행을 할 계획이었던 거죠? 참고로 카디스는 제가 스페인에서 제일 좋아하는 도시랍니다. 나는 여행을 하려고 했었어. 이바 아 아세르 운비아 e 카디스로 아 Cádiz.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Y 하나 더 볼게요. 나는 너의 집에 들르려고 했었어. Iba a pasar por tu casa. Iba a pasar por tu casa. iba a pasar por tu casa. 이제 오늘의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여름에 카디스로 여행을 하려고 했었어. 그런데 결국 세비야로 갔어. 앞 문장은 저희가 방금 만들었습니다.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여름에 en verano. 그런데 pero 결국 Al final, 나는 세비야로 갔어. 과거에 일어나서 과거에 끝난 사건을 말할 때는 4단원에서 배운 단순 과거 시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Fui a Sevilla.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en verano, pero al final fui a Sevilla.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en verano, pero al final Fui a Sevilla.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en verano. Pero al final, fui a Sevilla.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필요한 단어 확인할게요. 1번. 부르다 전화하다. Llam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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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바쁜. Ocupado. Ocupada. Ocupado. o c 빠 u p a d a o c 빠 u p 3번, 이사하다. mudarse, m u d a r 4번, 큰. grande, g r a 특정한 집이 아닌 어떤 큰 집. una casa grande. una casa grande 그렇다면 더큰 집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형용사 앞에 más를 써 주시면 돼요. una casa más grande. una casa más grande. 오늘 배운 이르 동사의 불완료 과거 형태 전치사 아 동사 원형 뭐뭐 하려고 했었다. 이 표현을 활용해서 문제 재밌게 풀어보세요. 1번 문제부터 출발합니다. 1번 문제는 내가 너에게 전화하려고 했었어. 그런데 바빴어. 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화하려고 했었어. 이바 아 야마르떼. 때 이바 아 야마르라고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빼로 나는 바빴어. 이때는 과거에 바빴던 상태, 즉 지속되고 있었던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 경우에도 불완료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estaba ocupado iba a llamarte pero estaba ocupado iba a llamarte pero estaba ocupado iba a llamarte pero estaba ocupado paro so 이어서 문제 확인할게요. 2번 문제는 우리는 더큰 집으로 가기 위해 이사하려고 했었어입니다. 우리는 이사하려고 했었어. íbamos a, a mudarnos. 가기 위해 para ir 더큰 집으로 a una casa más grande 이바모サ mudarnos para ir a una casa m s grande. A mudarnos para ir a u a casa m s grande. mudarnos para ir a una casa más grande. 오늘은 이르동사에 불완료 과거 형태를 활용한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번더 확인해 볼게요. 1번. 나는 여름에 카디스로 여행을 하려고 했었어. 그런데 결국 세비야로 갔어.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en verano, pero al final fui a Sevilla. Iba a hacer un viaje a Cádiz e n verano, pero al final fui a Sevilla. 이번 내가 너에게 전화하려고 했었어. 그런데 바빴어. Iba a llamarte. Pero estaba, Iba llamarte, pero estaba ocupado 3번 우리는 더큰 집으로 가기 위해 이사하려고 했었어 이바 a 무 s a mudarnos para ir a una casa m s grande s a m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Hasta luego.